연예인들 야구 시구하면 얼마나 받을까요? 에스파 카리나가 시구한 장면을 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시구 한 번에 얼마의 금액을 받는지 아시나요? 사실 대부분의 연예인 시구는 금액 없이 구단에서 유니폼 한 벌과 관람 좌석만 제공합니다. 일반인과 다르지 않습니다. 만약 대세 연예인이라면 조금 다릅니다. 이럴 때는 교통비 개념의 거마비가 들어가는데 몇백만 원 책정되기도 합니다. 시간이 곧 돈인 대세 연예인이다 보니 출연료까지는 아니어도 그 정도 대우는 해주는 것입니다. 카리나의 경우는 조금 특별했습니다. 카리나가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가 해당 야구단의 모기업이라 광고 계약할 때 계약 안에 시구 일정이 포함된 계약을 했던 것이었습니다. 별도의 행사비가 지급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대부분 계약 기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금액도 보통 천만 원 단위로 올라갑니다. 결국 연예인 시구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홍보와 마케팅이 맞물린 무대인 것입니다.